일본 정부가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억지 주장을 내년부터 쓰게 될 고등학교 교과서에 담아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강제징용 보상은 이미 해결됐다는 내용도 교과서에 싣도록 했는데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과거의 아픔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제 전범기업은 일제강점기 강제징용에 대한 책임을 인정한 우리 대법원의 판결을 전혀 이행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오랫동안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과 함께 해오고 계시는 이국언 대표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최근 일본의 교과서에 강제동원 배상 문제는 조약에 의해 개인 보상까지 모두 다 해결됐다, 이런 내용이 실렸어요. 좀 어처구니 없으시죠?
내일을 이끌어갈 젊은 청소년들한테 올바른 역사 인식을 주는 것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인데, 일본이 그 자기를 돌아보려고 하는 노력을 회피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아쉬움을 갖습니다.
일본 정부뿐만 아니라 전범 기업들의 태도도 정말 문제인 것 같습니다. 미쓰비시 중공업 상대로 이천십팔 년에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했습니다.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 근데 미쓰비시 중공업 전혀 응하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상태인가요?
네, 이천십팔 년 십일월 대법원 판결 이후로부터 벌써 이 년 오 개월여가 지났습니다. 특히나 이제 피해자들의 연령을 생각할 때 지금 구십 대 중반에 가까운 연세이고, 어, 그 판결만 하더라도 원고 다섯 명 중에서 벌써, 어, 판결 이후에 두 분이, 어, 별세하셔서 어, 원고 지금 세 분밖에 남아있지 않는, 어, 다급한 상황입니다. 어, 뭐 충분히 기다리고 대화를 통한 해결 방법도 모색했습니다만 뭐 전혀 응하고 있지 않아서, 어, 별수 없이 이제 강제집행 절차를 밟고 있고, 어, 현재 어, 미쓰비시 중공업이 국내에 소유하고 있는 지적자산권, 어, 상표권 두 건과, 어, 특허권 여섯 건에 대해서, 어, 대전지방법원을 통해서 지금 압류 조치를, 어, 취했고, 어, 압류에 이어서 이제 그 매각을 통해서 실제 그 돈 현금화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러기 위해서 이제 매각 결정을 내리기 위한 전 단계인, 어, 피고 측의 신문서 전달을 공시송달, 어, 법, 어, 법원에서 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 매각 결정은 이제 내려지리라고 보여집니다만, 어, 어, 매각 결정 이후에도 피고 측에서는 이제 항고할 수 있는 기회가 뭐 있기 때문에, 어, 다소 뭐 시간은 좀 지체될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법원 판결로만 계속 갈 경우에는 또 시간이 흐르지 않습, 흐르겠지 않습니까?
이제 법원 판결로만 기댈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건데 우리 정부가 좀 나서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없습니까?
어, 당연히 있죠. 어, 국민의 그 생명과 존엄, 재산권을 보호해야 되는 것이 이제 국가의 뭐 당연한 임무이니까요. 그런데 이제 다소 아쉬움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이제 문재인 어, 정부에서는 어, 대법원 판결의 내용을 존중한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피해자들이 동의할 수 있는 방식이어야 된다라고 어, 쉽게 말해서 어, 피해자 중심주의를 얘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말 이외에 다른 언사를 지금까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판결의 내용을 존중해야 되는 것은 어, 대통령 의지가 아니라 법치국가라고 하면 당연히 지켜야 될 일이어서 어, 특별한 내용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피해자들이 동의할 수 있는 방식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피해자들이 동의하지 않는 방식의 해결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 위에 정부 외교적 노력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어, 제가 볼 때는 어, 다소 어, 느슨하거나 어떻게 보면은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손 놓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어, 아쉬움을 갖습니다. 물론 외교라고 하는 것이 상대가 있기 때문에 뭐 뜻대로 되지 않는 뭐 그 어려움은 뭐 충분히 이해를 하기는 합니다. 무엇보다도 정부 의지가 확고해야 됩니다. 아, 그래야 상대국도 어, 상대가 어떻게 나오는가 어, 그 기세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것 아닙니까? 어, 그런데 어, 피해, 피해자들의 의견을 존중한다라는 말만 어, 수년째 반복할 게 아니라 정부 보다 확고 부동한 어, 입장과 원칙을 어, 밝혀주는 노력이 좀 필요한 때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북한도 일제강점기 강제동원에 대한 피해 보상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경우에는 이 문제 정부가 나서서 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지금 이제 북한과 일본은 정식 그 수교 관계가 아니죠. 어, 만약 정식 수교 관계가 맺게 되면 가장 첫 번째 어, 의제로 놓일 안건이 바로 과거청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으로서도 일본으로서도 이게 지금 미해결된 어, 과제이죠. 어, 북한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아, 이 문제 해결 없이 수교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어, 한국 대법원 판결에 이렇게도 일본 정부가 어, 정권 차원에서 매달리고 있는 것도 사실은 나중에 추후에 있을 북한과의 교섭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기 위한 정치적 배경도 매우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그것은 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을 통해서 경제협력 자금이라고 하는 경제협력 자금을 제공하는 방식의 해결이 일본에는 매우 유리했기 때문에 그런 방식의 틀을 고수하기 위해서 지금 사전에 누수되지 않도록 대법원 판결의 기존 자기들이 갖고 있는 원칙을 여기서 그 확인하겠다라고 하는 뭐 이 목적도 짙게 깔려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표님도 이천구 년부터 시민 모임을 결성하셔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당시 이천구 년도에는 여자 근로정신대 문제는 잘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접하고 활동하게 되셨습니까?
어, 저는 이제 뭐 오래전 일입니다만 이천삼 년경부터 이제 뭐 짧게나마 저 오마이뉴스 뭐 기자 생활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취재 중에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문제가 아직 해결되고 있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저로서도 이제 처음으로 접했는데, 특히나 그 중에서도 이제 여자 근로정신대 문제, 할머니들의 아픔을 접하고 어, 참 당혹스러웠었습니다. 어, 일제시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해방 이후에 어, 고국에 돌아와서까지 뒷골목 뒷골목으로 전전하고 혹시라도 어, 나의 사연이 알려질까 봐 오히려 피해자가 숨어 다니는 이런 상황이 어, 정말 안타깝고 납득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심지어는 어, 결혼해서도 일본에 다녀왔다라고 하는 그, 그 사실 하나만으로 가정불화를 겪거나 심지어 뭐 이혼의 아픔까지 겪는 그 할머니들을 보고 이제 차마 외면할 수 없었고, 몇 년 동안 뭐 취재 현장에 있으면서 또 하나 제 눈에 들어왔던 것이, 그런데 이 할머니들의 이 싸움을 일본의 비록 소수입니다만은 양심적인 시민들이 정말 온갖 그 열과 성을 당해서 돕고 있는 모습을 보고 뭐 쉽게 말해서 좀 낯짝을 좀 들기 어려웠었습니다. 얼굴을 들기가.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일본에서 싸움이 사실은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었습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어, 일본에서 싸움은 그 패배가 명백해 보였었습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 뭐 할 수 있는 것은 어, 이 결과를 뒤집지는 못하지만 이러한 그, 그 참혹한 사실이 어, 있는 것을 시민들이 좀 공감할 필요성은 있지 않을까 해서 뭐 시민단체를 만들게 됐고, 다행히 많은 분들의 관심과 또 그 손이 보태져 가지고 뭐 지금까지 뭐 활동을 해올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분들이 계시는 나라에서는 정말 도와드리려고 누구 하나 손길 하나 내밀지 않았는데 오히려 일본에서 시민단체들이 나섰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 어떤 단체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떤 단체들인가요? 그 단체들이?
예. 어, 제가 이제 가장 먼저 만난 어, 단체는 이제 그 미쓰비시 중공업으로 군수공장 비행기를 당시 만들었던 공장으로 끌려갔던 우리 지역 피해 할머니들을 어, 돕고 있었던 어, 나고야 미쓰비시 조선여자 근로정신대 소송을 지원하는 모임, 어, 짧게 줄여서 나고야 소송 지원회라고 하는데, 어, 그분들 보면 일본의 어, 저는 이제 그 회원들의 상당수가 우리 제일 어, 동포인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본의 시민들이었었습니다.
아,
약 천여 명의 회원들이 오로지 광주 전남에서 동원되신 피해 할머니들의 소송을 지원하기 위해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지원회를 만들고 구십구 년도에 나고야 지방법원에 소송을 어, 제기를 하고 그 재판이 이천팔 년 어, 일본 최고재판소에서 끝났는데 어, 십일 년 동안 피해 할머니들이 재판 때 수없이 일본을 오고 갈 때 그 항공료, 그 다음에 체류비, 그 다음에 숙박비, 그 다음에 변호사들은 무료 변론까지 정말 어, 피해 할머니들이 개인 비용을 들여서 일본까지 어, 오가면서 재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여력도 없는데 그분들이 온갖 수고를 다 했을, 어, 다, 다 했고 일본 정부나 기업을 상대로 한 여러 가지 뭐 시위랄지 또는 선전물 배포랄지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참 얼굴을 들기가 어려웠었습니다. 어, 저분들도 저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들은 정작 어, 일본에 대해서 어, 회개하라, 반성하라, 사죄하라 말만 하지 정말 피해자들의 싸움 그 현장에 과연 누가 있었고 피해, 피해 할머니들을 손을 잡으려고 하는 노력이 있었는가, 뭐 여러 가지 좀 되돌아보게 됐었습니다.
이런 피해자 할머님들을 도와줬던 단체가 호쿠리쿠 연락회라고 또 다른 단체가 있는 걸로 아는데 이 단체는 어떤 단체인가요?
예, 그 역시 후지코시라고 하는 또 다른 단체로 동원되신 피해 할머니들을 어, 소송을 지원하기 위해서 결성된 단체인데 어, 대단히 열악한 조건에서 어, 특히나 이제 그 지역이 도야마라고 하는 지역인데 도야마의 경제를 한 손에 쥐고 있는 후지코시라고 하는 거대 기업이 있습니다. 어, 도야마 시민들은 어, 그 후지코시라고 하는 병원에 다녀야 되고 학교에 다녀야 되고 그 회사 공장에서 일을 해야 밥 먹고 사는, 그야말로 후지코시가 그 도시를 장악하듯이 하고 있는 곳에서 후지코시의 잘못을 고발하는 운동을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어, 그런 어려운 속에서 피해 할머니들의 소송을 지원하고 지금도 그 회사 앞에서 어, 사죄하고 반성하고 피해 할머니들 돌아가시기 전에 배상하라라고 하는 촉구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어, 더군다나 우익들은 너희, 에, 너희가 한국 사람이냐 일본 사람이냐, 한국이 그렇게 좋으면 한국에나 가서 살아라, 이런 얘기들을 들어가면서 그 어려운 가운데 양심의 목소리를 내고 있더라고요. 아, 그걸 보면서 어, 정말 그 눈물이 날 정도로 한, 한편으로 안타깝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어, 아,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어, 입에 이렇다 저렇다 올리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졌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예. 예.
어, 이런 활동들이 최근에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소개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신가요, 이 문제?
한국사 교과서에 일본 지원단체 활동이 소개된 것은 뭐 처음입니다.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그분들의 활동이 국적을 뛰어넘어서 어, 인류 보편적 과제라고 할 수 있는 인권이랄지 평화랄지 또는 화해랄지 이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한테 귀감이 되고 있고 또 우리 국민들한테 그분들의 활동이 좀 조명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 또 그동안의 활동이 한국 사회에서 잔잔한 울림과 반응을 얻고 있다, 그것을 반영한 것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여져서 매우 고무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올해도 앞으로 계속 활동을 하실 건데 어, 어, 계획은 어떻게 지금 잡고 계십니까? 올해 계획은요?
어, 가장 어, 지금 이제 무겁게 와 닿는 것이 이 역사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 안타깝게도 한 세대가 어, 저물고 있습니다. 어, 그 세대는 어, 일제강점기의 아픔을 어, 온몸으로 느꼈던 세대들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어, 광복을 맞았을 때 스무 살이었던 청년은 어, 지금 현재 광복 칠십육 년이라고 하는 물리적 세월이 지나서 지금 구십육 세의 할아버지가, 구십육 세의 할머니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국외로 강제동원된 피해자들의 생존자가, 어, 행정안전부에 확인한 결과 올해 이천사백여 명 정도에 불과하고 광주와 전남에 계신 분들도, 어, 이백구십일 명에 불과합니다. 이제 이분들의 기억을 어떻게 남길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가 되어 있습니다. 비록 그 생존자들은 뭐, 뭐 생명이 유한하기 때문에 비록 우리와 같이 계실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었습니다만 그분들이 겪었던 생생한 아픔 또 민족사의 그 수많은 기록을 어떻게 기억하느냐 하는 것은 정말 우리한테 주어진 또 다른 숙제입니다. 피해자들이 살아계실 때의 싸움은 저는 오히려 어, 쉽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피해자들이 우리 곁에 사라졌었을 때의 싸움은 매우 어려운 과제다. 저, 저는 그런 점에서 제이의 어, 역사 기억투쟁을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 어, 그런 점에서 저는, 어, 그분들이 남긴, 어, 자료 또 싸움의 기록들, 그다음에 집단적 경험, 그분들의 그 사진자료, 영상자료, 또 피눈물 나는, 어, 고백과 증언들을 남기는 이 노력을 지금 하지 않으면 저는 일본과의 역사, 어, 전쟁에서 우리가 피해자이지만 결과는 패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그분들의 아픔을 기록하는, 어, 역사관을 좀, 어, 만들 필요가 있고, 이것을 부족하지만, 어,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이 그 마중물 역할을 좀 해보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역사회에서, 어, 많은 저 그 호응이 있기를 좀 기대합니다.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고 하면 그동안, 어, 피해 할, 어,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을 만나면서 몇몇 아직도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 태평양 전쟁 광주, 태평양 전쟁 희생자 광주 유족회를 이끌어왔던 어, 이금주 회장님, 지금 올해 백이 세로 어, 요양병원에서 어, 사경을 헤매고 계십니다. 아, 그분은 결혼 이 년 만에 어, 남편이 어, 일본에 끌려갔는데, 남편이 끌려가던 날 어, 떠나가던 그 남편의 구두 발자국 소리가 아직도 귓전을 맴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 멀리 찾을 것이 아니라 어, 광주시 임동에 보면은 지금 현재 일신방직 전남방직 터가 예전에 일본의 가네보 방적공장 어, 터였었거든요. 어, 일본 전범기업입니다. 여기에 십 대 열두 살, 열네 살 고작 이런 어, 소녀들이 끌려가서 강제 노동을 했던 그 현장입니다. 거기에 끌려갔던 할머니들 얘기를 들을 들으면 이구동성으로 당시 그 공장에서 불려, 어, 불렀던 구조 노래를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조 노래의 첫 마디가 이렇습니다. 떠나자, 떠나자, 어서 떠나자. 악마 같은 이 공장, 어서 떠나자. 어떻게 열두 살, 열세 살짜리 그 아이들이 악마 같은 이 공장에서 어서 떠나자라고 했을까? 그 공장에서는 어떠한 참혹한 어, 기억과 가해의 역사가 어, 있었길래 광복 칠십육 년이 지나도 아직도 그 얘기를, 그 구조 노래를 지금도 하고 있을까? 저는 이 아픔의 기록을 반드시 남겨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어, 한 단체 또는 어느 한 사람의 의지만으로 어, 되기는 어려운 일이 있죠. 어, 지역사회 어, 모금운동을 조심스럽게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역사 정의 실현을 위해서 그 아픔을 아픔대로 기억하고 어, 또 잊지 않기 위한 어, 노력을 하는데 어, 지역민들의 어, 뜻도 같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미쓰비시로 그때 강제로 끌려가서 고통받은 숫자만 해서 무려 십만 명입니다. 어, 십만 명이 벽돌 한 장, 어, 벽돌 한 장을 예를 들어서 만 원으로 치면 벽돌 한 장 십만 장 어, 쌓은 이 결기 없이 대법원 판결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회초리를 들고 있는 미쓰비시를 어, 이겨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십시일반의 마음으로 모아졌을 때 보다 이 역사관은 의미가 생기고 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또 뭐 지방자치단체나 또 정치권 또 우리 정부에서도 같은 관심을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은 뭐 세세한 고민이 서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 매우 뭐 어려운 어, 과제이긴 합니다만 어, 지금부터 어, 지역 어, 민들의 마음을 한번 어, 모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중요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시민들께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어, 모두가 운동장에서 선수로만 뭐 뛸 수는 없습니다. 어, 선수가 뛰기 위해서는 어, 밖에서 어, 같이 응원해주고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있어야 그 목소리를 듣고 누군가는 사력을 다해서 어, 달리기를 할 것 아닙니까? 어, 시민, 근로정신대 시민모임 지금까지 온 것도 광주전남 시도민들의 그 관심과 격려 아니었으면 뭐 지금까지 올 수도 없었고, 어, 어려운 싸움 끝에 대법원 판결도 이룰 수가 없었었죠. 어, 그런 면에서 저는 운동장에 나가 있는 선수나 어, 운동장, 어, 운동장을 바라보면서 같이 박수를 보내고 있는 어, 분들이나 저는 같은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고 같은 경기를 뛰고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의 수레를 밀어올리는 매우 어려운 과제에 앞으로도 시도민들의 관심과 성원이 어, 이어, 어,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부족하지만 뭐 주어진 역사의 책임이 있다고 한다면 그 노력을 뭐 다해 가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 이국언 상임대표와 함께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소송 진행 상황부터 시민모임의 향후 계획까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시사본색에서는 사칠 재보선 결과와 전국 구도를 전망해보고 강제징용 관련 소송 상황과 시민모임의 활동 계획을 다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시사의 본질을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